안녕하세요. 절세로 미래를 바꾸는 김희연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간이과세자와 일반과세의 차이점, 사업자 등록 시 간이과세자로 할 것인지 일반과세자로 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자 등록을 하시면서 간이과세자로 할까요? 일반과세자로 할까요? 굉장히 많은 질문을 주시는데요. 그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업종 이런 것들에 따라서 간이과세자로 할 건지 일반과세자로 하실 건지에 대한 의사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사업 초기에는 간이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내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렇다면 왜 간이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내는 것이 유리할까요? 간이과세자 제도는 매출액이 연간 4,800만 원 미만인 경우, 그러니까 월평균 매출액이 한 400만 원 정도인 경우죠. 그 경우에는 굉장히 규모가 영세한 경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일반과세자의 부가세보다 한 10%에서 30%, 업종별로 다른데 10%에서 30% 수준으로 세금을 낼 수 있도록 해주는 제도입니다. 사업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영세하게 시작하시는 경우가 많고, 그런 영세한 자영업자 분들을 위해서 국가에서 세금 혜택을 주는 서비스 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이과세가 배제되는 업종이 있는데요. 제조업이나 광업, 그다음 도매업, 부동산 매매업 같은 경우에는 간이과세자가 배제가 됩니다. 그리고 저희와 같은 전문직, 변호사, 의사, 회계사, 세무사, 관세사 등의 경우에는 전문직 사업자는 무조건 일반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되고요. 이런 업종과 그다음에 또 간이과세가 배제되는 지역이 있습니다. 국세청장이 고시하는 기준으로 간이과세가 배제되는 지역이 아니라고 한다면 업종과 지역 기준을 충족하게 되면 간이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주의하셔야 될 점이, 기존에 사업을 하시는 분들로부터 사업을 양수받으시는 경우에는 일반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내셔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간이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내도 되고요. 간이과세자는 세금을 아예 안 내지 않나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부가세를 일반과세자에 비해서 10%에서 30% 정도 수준으로 납부를 하는 것 뿐이지 세금을 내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매출액이 높아지게 되면 매입과 관련된, 즉 비용과 관련된 증빙들을 잘 챙기지 못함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부가세가 굉장히 많이 나오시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쇼핑몰 같은 경우에도 예를 들어 매출액이 1년에 1억 정도 발생을 하면 거기에 따르는 부가세가 1,000만 원이거든요. 뭔가 영수증을, 그러니까 장기만 받아놓고 그거에 대해서 세금계산서 발행을 요청하지 않았다가 100만 원 정도 세금을 납부하시게 되는 거죠. 그렇게 세금을 토해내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주의하셔야 될 것이, 간이과세자라고 해서 부가세를 적게 내다 보니까 매입 증빙, 비용과 관련된 지출과 관련된 증빙을 아무것도 챙기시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만약에 매출액이 올라가게 되면 반드시 상담하셔가지고 그 비용 증빙을 챙길지 여부를 판단하셔야 됩니다. 부가세를 주더라도 비용과 관련된 세금계산서나 계산서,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을 수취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부가세가 문제가 아니라 종합소득세 폭탄을 맞을 수가 있거든요. 종합소득세는 일반과세자든 간이과세자든 동일한 세금 계산 구조로 이루어지게 되고요. 근데 이제 부가세 측면에서는 이렇게 세금 혜택이 큰데 왜 항상 간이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내지 않고 일반과세자로 내나요? 라는 질문을 하신다고 하면, 일단 간이과세자의 경우에는 첫 번째로 세금계산서 발행이 불가능합니다.
실제로 간이과세자임에도 불구하고 홈택스로 전자세금계산서를 가끔씩 발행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국세청 홈택스 상에서 이게 제재가 돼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시스템상 이게 막혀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사업자들과 주로 거래하고 세금계산서를 발행해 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업종이라면 간이과세자로는 세금계산서 발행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그런 업종의 경우에는 일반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하고 부가세를 받아서 납부하시게 되는 겁니다. 거래 상대방과 원활한 거래를 위해서는 일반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하시는 경우가 있고요. 간이과세자로 내서 세금계산서가 전자로 발행이 됐다고 하더라도 절대 매입세액 공제를 상대방이 매입세액 공제를 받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간이과세자가 발행한 전자세금계산서 혹은 세금계산서는 효력 자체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세금계산서를 발행해야 되는 업종이다, 주로 사업자 간의 거래가 이루어지는 업종이다 라고 하시면 간이과세자가 아니라 일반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만약에 매입세액이 많은 경우, 그러니까 비용이 많이 지출된 경우에는 부가세 환급세액이 발생하거든요. 근데 간이과세자는 이제 부가세 환급을 받을 수 없는 반면에 일반과세자는 부가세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테리어 비용이 예를 들어 1억 원이다. 그리고 이제 매출이 7천만 원인 경우에는 인테리어 비용이 1억이 들었고 매출이 7천만 원이면 차액인 3천만 원에 대한 부가세 300만 원을 일반과세자는 환급받을 수 있지만 간이과세자의 경우에는 그것을 환급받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초기 투자 비용이 많고 라고 하시게 되면 일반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 법인 사업자로 하시게 되면요, 무조건 일반과세자에 해당이 돼서 간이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낼 수 없습니다. 즉 법인이 아닌 개인 사업자만 간이과세자 혹은 일반과세자를 선택할 수 있는 것이지 법인 사업자는 무조건 일반과세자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간이과세자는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요, 월별 매출액이 400만 원 이상, 그러니까 연간 매출액이 4,800만 원, 예를 들어 11월, 12월 달 두 달간만 사업을 영위했다고 하더라도 그때 발생한 매출이 1,000만 원이면 연간으로 환산하게 되면 4,800만 원을 넘어가게 되거든요. 따라서 그 경우에는 다음 해 7월 1일 기준으로 일반과세자로 전환이 되게 됩니다. 계속해서 간이과세자로 남아있을 수는 없다라는 점을 기억을 해두셔야 되고요. 간이과세자는 국가에서 영세한 자영업자들을 위해서 지원해주는 기관이다, 부가세를 지원해주는 기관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간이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내는 것이 유리한 측면이 많지만 업종이라든가 또 초기 투자 비용, 그리고 사업을 내려고 하시는 장소, 그리고 세금계산서 발행 유무 등의 필요에 따라서 일반과세자가 유리할 때도 있고, 그래서 사업을 시작하시기 전에 디자인택스와 같은 전문가와 상담을 하시고 사업자 등록을 내시는 것이 현명한 절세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자인택스 김희연 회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